오늘은 이억대 무입주금으로 내 집 마련 가능한 부평에 나왔는데요. 부평이라고 하면은 인천의 중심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부평역 일 호선, 그리고 굴포천역 칠 호선, 그리고 부평시장역 인천 지하철까지 트리플 역세권인데, 부평에 보시면 GTX B 노선까지 이제 착공 예정입니다. 그러면 서울역까지 십 분에서 이십 분 사이면 서울까지도 도착 가능한 곳인데요. 오늘의 집 방 사이즈도 괜찮고 정남향에 정말 따스한 분위기를 느끼는 곳입니다. 이억대의 무입주금으로 트리플 역세권을 내 집 마련한다? 정말 어려울 건데요. 오늘의 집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오늘의 집이 왜 좋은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집으로 보러 가시죠. 이억대 무입주 가능한 현장이 전실입니다. 지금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요. 이 하프장으로 여섯 칸 있고 허리선반까지 있는데 이걸로 부족하신 분들은 여기 하프장이 네 칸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야, 집 사이즈 대비 전실 공간 정말 넓은데요.
전실공간 넓고 수납 공간이 많기 때문에 신발 많으신 분들한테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집은 정말로 신혼부부나 삼, 사인 가족한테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그 여기까지도 우리 집이야. 여기 밑에 단차 시공 된 데부터가 이제 전실입니다. 그쵸?
그럼 여기는 아니에요?
여기 우리 집이긴 하지만 여긴 전실. 어, 여기는 우리 집 뭐 마루니까.
알겠습니다.
그리고 화이트톤으로 사면도 슬라이딩 도어 잘 되어 있고요. 방은 양쪽으로 되어 있고 끝쪽으로 해서 안방이 되어 있는데 거실부터 한번 가볼게요. 오늘의 집 아마 여기 거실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채광이 아주 기가 막혀요. 여긴 정남향이기 때문에 지금 밖에 굉장히 춥잖아요. 근데 되게 따스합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있으면 따스하고 아마 채광이 보이는 거, 채광 보이실 거예요. 기가 막힙니다. 통창으로 되어 있고 여기 막힘이 없어요. 근데 이게 얼마대다?
이억대.
이억대부터 있다.
지역이 부평이다.
부평이다. 트리플 역세권에 이억대 정말 찾기 힘들 겁니다. 티비 아트월은 여기 타일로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소파 아트월은 실크벽지 되어 있는데 소파 아트월 같은 경우도 한 사 인에서 오 인 소파 놔둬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대로 한번 돌아보면, 아 근데 오늘 지금 살짝 단점이 있어요.
에어컨이요?
에어컨이 없는 게 그 대신에 가성비로 끝냈다.
가성비인데, 아, 에어컨 몇백만 원 가지고 뭐 처음에 바꿀 순 없잖아요.
맞아요. 가성비로 끝냈다. 그리고 따뜻한 느낌의 강마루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 따스한 느낌을 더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가 식탁 자리긴 한데 식탁 등에 식탁 요거는 빼셔도 되고 내가 원하는 식탁으로 가지고 오셔도 됩니다. 그래서 양 사 인에서 오 인 정도 식사 가능하시고요. 가스 삼 구 쿡탑 잘 되어 있고 벽면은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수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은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도 전자레인지랑 밥솥 놓는 공간이 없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준비 잘 해놨고요. 신혼부부나 사 인까지잖아요. 그럼 냉장고는 양문형 냉장고 하나만 끝나.
근데 정말로 뭐 어르신들이나 이런 분들은 음식이 많긴 하겠지만 요즘 젊은 엠지 스타일들은 양문형이면 끝납니다.
그쵸.
그래서
여기는 사실 겨냥이 역세권에 상권 큰 이런 곳을 원하는 신혼부부 타겟이라
맞아요. 신혼부부 맞아요. 맞아요. 신혼부부 트리플 역세권입니다. 트리플 역세권이 이억대예요. 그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무입도 얘기해 주세요.
어, 무입주금으로 가능합니다. 자, 첫 번째 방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 사이즈 정말 넓진 않아요. 그래도 신혼부부 사 인 가족, 자녀분이 사용하기에 괜찮고요. 벽면은 다 실크벽지 되어 있고 여기 다용도실까지 있어서 세탁기랑 건조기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문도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고 여기도 남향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채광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여기 오자마자 따스한 느낌 받지 않습니까, 팀장님?
집이 되게 아늑한 것 같아요.
아늑하고 되게 채광도 좋고 이 분위기가 굉장히 따뜻한 느낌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여긴 욕실인데 욕실도 살짝 좀, 좀 좁긴 해요. 하지만 샤워 공간이 이쪽에 별도로 돼 있고 오늘의 집은 젠대 선반이 따로 있지 않아요. 이게 수납 공간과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요것도 좀 안전하고 튼튼하게 좀 할 수 있습니다. 벽면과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로 잘 되어 있고요. 세면대도 한층 더 낮아서 자녀, 어린 자녀분들이 사용이 괜찮을 것 같고요. 변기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복도를 지나가게 되면 두 번째 방 있죠. 두 번째 방 그래도 사이즈 괜찮습니다. 여기도 침대, 여기는 침대 솔직히 이 정도 안 놔둬도 되는데 되게 조금 사이즈 작은 것 같던데요.
그러니까요. 저런 거 <laughs>
예. 이거보다 더 큰 거 놔둬도, 책상 놔둬도 충분히 공간이 나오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거를 디피비를 아끼려고 하는 건가 모르겠는데 큰 사이즈 싱글이나 아니면은 더블로 놓으셔도 돼요. 그래도 충분합니다.
더블이요? 그러면 책상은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자, 더블 여기까지 나오고 책상 여기 놔두시면 딱 좋죠.
아, 알겠습니다.
어, 딱, 딱 되지. 아니면 벙커 침대 놔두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창문도 나와 있고 여기도 사이즈 괜찮습니다. 그리고 벽면이나 다 실크 벽지로 되어 있는데요. 자, 안방 한번 보셔야죠. 안방 가기 전에 이렇게 가리막도 잘 되어 있습니다. 분위기 잘 되어 있죠. 자, 메인 안방 사이즈 제일 넓어야 되겠죠. 당연히 넓지 않으면 안 되겠죠. 사이즈 충분하게 가운데 침대 놔두셔도 양쪽으로 공간이 비기 때문에 한쪽은 뭐 파우더룸, 한쪽은 뭐 티테이블 놔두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디피한 것처럼 여기에 파우더룸 놔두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막힘이 없는 전창이 보실 수 있으시고요. 살짝 여기 또 아쉬워. 아쉽지만 그래도 이억대 트리플 역세권의 무입주금으로 가능한 곳이니까. 자, 여기는 거울이 두 군데가 있어요. 여기는 메인 거울이고 여기는 수납장 거울인데 거울 볼 일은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면대랑 변기 있고요. 샤워 수전까지 있어서 정말 바쁜 시간대는 문 닫고 샤워도 가능하긴 해요. 가능하긴 하지만 살짝 물 튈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 김 팀장이 오늘 정말로 힘들게 트리플 역세권 부평에 찾아왔는데 오늘의 집은 이억대부터 있고 정남향에, 그리고 무입주금으로 내 집 마련 가능하다는 점, 신혼부부나 사 인 가족까지 충분히 거주할 수 있고요. 서울이나 아니면 뭐 수도권 지역으로 어디든지 출퇴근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 이유는 일 호선과 칠 호선과 인천 지하철역 세 군데를 다 이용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교통 편리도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의 집 더 궁금하신 내용은 이쪽에 문의 주시고요. 무입주 희망하시는 분들 빠르게 문의 주세요. 텍스트 클릭해서 상세는 확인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김 팀장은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